자, 지오메트리 노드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수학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의 탄식 소리가 벌써부터 막 들리는 것 같은데 graphics라고 하는 게 공학과 굉장히 가깝거든요. 왜냐면 geometry node도 그렇고 논리 구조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학창시절에 공부했던 그런 수학은 아니고요. 계산은 노드가 해주니까요. 우리는 그냥 이해할 줄만 알면 됩니다. 저도 수포자 출신이지만 박사과정을 컴퓨터 공학을 했거든요. 그만큼 고등학교에서 하는 수학과 다릅니다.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죠. 수학을 영어로 math라고 하죠. 지오메트리 노드에서도 그 수학적 계산을 math node를 통해서 하게 되는데요. 자, 이 안에 보면 이 math node를 통해서 할 수 있는 연산들이 이렇게 쭉 소개가 되는데 이 math node라고 하는 거는 조건문을 생성할 때도 많이 활용을 하게 되고 그리고 값을 보정하는 데에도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math node가 어떤 연산들을 지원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첫 번째 카테고리는 이제 함수라고 써 있죠. 네, 함수에서 지원하는 거는 늘상 봐왔던 것들인데 사실 마우스를 이렇게 올리면 얘가 어떻게 연산을 하는지를 보여줘요. 그래서 add에다가 마우스를 이렇게 올리면 a 플러스 b다 이렇게 나오죠. 실행을 시키면 두 가지의 값을 입력받게 돼 있고 위에가 a, b, 밑에가 b. 그래서 add 상태에서는 위에 값과 아래 값을 더해서 내보내주는 거죠. 뭐 아주 심플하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add가 더하기면 subtract는 빼기입니다. 네, 이걸 일일이 설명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죠. multiply는 곱하기고 divide는 나누기. 두 개의 value 값을 받아서 계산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multiply add라고 되어 있는 애는 세 개의 값을 받아서 a 그 다음에 곱하기, 네, multiplier라고 되어 있죠. 얘는 곱해주는 애고요. C 얘는 더해주는 애입니다. 그 아래쪽에 있는 게 이제 보기에 좀 생소한 단어들이 보일 텐데요. 이거는 시스템이 영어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네, Power라고 하는 건 이제 몇 제곱, 네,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3의 5승이다 라고 하면 얘가 base고요. 얘가 exponent입니다. 이런 숫자 구조를 파워라고 부르고요. 이 base와 exponent에 각각 알맞는 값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있는 건 로그입니다. 로그. 우리가 로그 뭐 이렇게 쓰잖아요. 그러면 이 아래가 base가 되고요. 8은 value가 됩니다. 로그는 이거죠. 네, 2의 3승은 8이잖아요. 몇 승이 돼야 8이 되는가, 뭐 이걸 구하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다 2를 입력하고 여기에 8을 입력하면 나가는 숫자는 3이 되겠죠. 그 다음에 square root는 루트입니다. value에 3을 입력하면 나가는 값은 루트 3이 되겠죠. 그 다음에 inverse square root라고 되어 있는 건 3을 입력하면 루트 3분의 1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있는 게 이제 absolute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우리말로 하면 절대값. 숫자는 뭐 마이너스 3이 될 수도 있고 플러스 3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절대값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가 0이라고 했을 때 1, 2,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라고 했을 때 0으로부터의 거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3을 입력하건 마이너스 3을 입력하건 똑같이 아웃풋 되는 값은 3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마이너스 3을 입력하더라도 3을 리턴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exponent라고 되어 있는 거는 하나의 value를 받게 돼 있죠. 여기에다가 만약에 2를 입력하게 되면 이 계산이 어떻게 되냐면 오일러 수의 2승이 되는 거예요. 여기 입력된 value 값을 오일러 수의 exponent로 활용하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건데요. 오일러 수라고 하는 게 2.718 이렇게 되는 자연상수죠. 그래서 나가는 값을 한번 구경해 보면 exponent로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1 이렇게 해놓으면 아웃풋 되는 값이 2.7182, 오일러 수를 그대로 아웃풋하는 걸 볼 수 있죠. 그 이유가 여기에 value에 1이 입력돼 있으면 오일러 수의 1승이니까 오일러 수를 그대로 반환을 하는 거고요. 여기다가 2를 입력하면 나가는 값은 7.38906, 네, 오일러 수의 제곱이 되는 걸 볼 수 있죠. 여기까지가 함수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비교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일단 minimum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A와 B 사이에서 작은 값을 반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value 값을 두 개를 입력받게 되어 있는데 입력받은 값 중에 작은 값을 반환해 주는 거예요. 두 개 중에서 더 작은 값만 선택해서 보내줘라 라고 하는 의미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Maximum은 반대겠죠. 네, 둘 중에 큰 수를 반환합니다. 그 다음에 less than 이라고 하는 거는 이쪽 A로 입력받은 값이 B보다 작으면 1을 반환합니다. 근데 A가 B보다 크다 그러면 0을 반환해요. 여기서 1과 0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데 우리가 소켓 볼 때 boolean이라고 하는 소켓이 있잖아요. Boolean은 뭐 참과 거짓을 판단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0이면 거짓이라고 판단하는 거고 1이면 참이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 예시를 한번 볼게요. Instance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정육면체를 instance로 만들어주면 기존에 있던 정육면체의 꼭지점들마다 큐브가 instance 종속된 객체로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자, 이거를 일부를 제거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보여주고 안 보여주고를 선택할 때 이런 논리연산들을 사용하게 돼요. Boolean 소켓에다가 math를 연결을 해주고요. 여기다가 그냥 인덱스를 한번 붙여볼게요. 자, 그래서 index number를 붙여주고요. Index number가 0.5보다 작은 instance만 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한 개가 나와 있는데 이거는 여기 index number가 0인 instance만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죠. 만약에 여기가 2 이렇게 하면 2보다 작은 수만 참이기 때문에 0과 1의 index number를 갖고 있는 instance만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less than은 지정된 숫자보다 작으면 참이 되는 거고요. Greater than은 지정된 숫자보다 큰 것들만 반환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sign이라고 하는 연산이 있는데 이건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입력되는 값이 양수 값이면 반환되는 값은 1이 되는 거고요.
여기에 입력되는 value 값이 마이너스 값이면 반환되는 값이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리고 입력된 값이 0이면 0을 반환하는 함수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연결을 해봤는데 사인 해놓고 value 플러스 값을 연결하니까 1을 반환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뭐 마이너스 5 이렇게 입력해 볼까요? 그러면 반환하는 값은 마이너스 1을 반환하고 있죠. 그럼 value에다가 0을 입력하면 0을 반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compare라고 되어 있는 거는 세 개의 값을 입력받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 a라고 하는 값과 b라고 하는 값을 비교해서 이 두 개의 값이 같으면 1을 반환합니다. 다르면 0을 반환하고요. 근데 여기 입실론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오차범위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value A가 1이고 value B가 2라고 했을 때 오차범위가 0이면 반환되는 값은 0이지만 입실론 값이 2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오차범위 내에 있기 때문에 2를 반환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뭐 smooth minimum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두 개의 value를 입력받아서 뭐 value A와 B 사이가 이렇게 linear로 되는 게 아니라 minimum 부분을 뭐 smooth하게 해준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rounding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반올림 수죠. 여기 round라고 되어 있는 거는 반올림이에요. 1.5가 입력되면 2로 반환하고요. 1.4가 입력되면 1로 반환합니다. 2.5는 3, 네, 2.4는 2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floor는 내림이에요. 그래서 소수점이 몇이 있든 간에 뭐 2.7이어도 2, 2.8이어도 2, 소수점 자리를 내려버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ceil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얘는 반대로 올림이겠죠. 그래서 2.1 값을 입력받아도 3을 반환하게 되는 겁니다. 그 아래 truncate라고 되어 있는 거는 그냥 소수점을 잘라버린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fraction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입력받은 value 값을 1로 나눈 나머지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3.2를 입력하면 반환되는 값은 0.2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 뭐 한번 값을 한번 구경해 보죠. 1을 입력하면 0입니다. 왜냐하면 1을 1로 나눠서 남는 게 없잖아요. 네, 그리고 여기다가 뭐 1.5를 입력하게 되면 아웃풋 되는 값은 0.5, 3.7을 입력하면 아웃풋 되는 값은 0.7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된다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modulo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쪽 A value에 입력받은 값을 이쪽 B value에 입력받은 값으로 나누어서 만들어지는 나머지 값을 반환하게 되는 겁니다. A value가 3이고 두 번째 value가 2다. 그러면 3을 2로 나누면 1이 남잖아요. 그래서 반환되는 값은 1이 되는 거예요. 3을 만약에 1.5로 나눈다 라고 하면 나머지가 없죠. 그냥 값은 2니까 얘는 0을 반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modulo라고 하는 건 A를 B로 나누는 나머지. 그 다음 wrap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입력받은 A value를 최소값과 최대값 사이의 값으로 재정의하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snap이라고 하는 건 자, 만약에 increment가 2예요. 그러면 Value가 1, 2, 3, 4, 5, 6 이렇게 입력된다고 했을 때 반환되는 값은 2 쭉 증가하다가 무시하고 있다가 4를 반환하고요. 또 무시하고 있다가 6을 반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1.5씩 증가를 하기 때문에 3을 반환할 수 있죠. 근데 4를 입력하면 그대로 3을 반환하죠. 숫자가 아래에 있는 increment만큼씩 계단식으로 증가하는 기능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Ping-Pong이라고 하는 거는 두 번째 값이 스케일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 스케일이 5 그러면 반환될 수 있는 값이 0, 1, 2, 3, 4, 5가 되고요. 이게 스케일이 되는 거예요. 0을 입력하면 0을 반환할 수 있죠. 그 다음 뭐 5를 입력하면 5를 반환하는데 만약에 6을 입력하면 핑퐁이잖아요. 그러니까 6을 입력하면 1만큼 다시 여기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6을 입력하게 되면 4로 반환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 스케일을 5라고 해주고 여기다가 6을 입력하면 반환되는 값은 4가 되죠. 이런 식으로 연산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애들은 이제 삼각함수들이죠. 네, 삼각함수들은 사인, 코사인, 탄젠트, 네, 뭐 이렇게 값을 입력받으면 사인 12 이렇게 되는 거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수학 시간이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conversion이라고 변환 기능이 있는데 radian과 degree. 제가 그 첫 번째 시간에 radians라고 하는 걸 설명을 한 적이 있어요. 여기에 입력되는 값들은 각도가 아니라 radians로 입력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뭐 90도도 안 되는데 엄청 많이 돌아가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럴 때 to radian으로 해주면 각도를 입력받아서 radians로 알아서 변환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한 그 각도대로 이렇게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math node를 통해서 회전값도 아주 손쉽게 변환시켜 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논리를 만드는데 굉장히 중요한 math node의 각각 기능들을 살펴봤는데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사실 감이 잘 안 오잖아요. 그래서 math node를 활용할 수 있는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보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끊었다가 가겠습니다.